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팔 일 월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제 이제 새로운 장소에서 예배를 잘 시작했습니다. 사실 예배 전에 녹음하는 거라 잘 됐을지 어, 모르지만 믿음으로 잘 됐으리라 믿고 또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사실 어제 본문, 주일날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좀 시작해 봐야 되는데요. 너무 중요한 말씀이라서 제가 이걸 빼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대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대에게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줄 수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영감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을 유능하게 하고 그에게 온갖 선한 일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이제 디모데에게 바울이 가르치면서 성경은 너무 유익하고 또 바르게 하기에 적당한 것이며 하나님의 사람을 유능하게 만들고 선한 일을 할 수 있게 하는 능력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사 장 일 절에 넘어가면서 그가 이제 어떻게 가르치냐면 그대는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이 절에 보면요. 기회가 있든지 나쁘든지 꾸준하게 힘쓰시오. 말씀을 계속해서 가르치라고 얘기합니다. 왜냐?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을 유능하게 하고 선한 일을 할 수 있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어, 이 말씀이 이제 교회를 다시 우리가 새로운 장소에서 어, 걸어가면서 어, 큰 은혜가 됩니다. 말씀을 선포하라. 아, 기회를 얻든지 어, 못 얻든지 계속해서 말씀을 선포할 때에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들, 또 우리 라이트하우스 강동 교인들은 어, 유능하게 되고 또 선한 그리스도인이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교회를 함께 좀 꿈꾸고, 꿈꾸면 좋겠습니다. 이제 바울은 자기가 선한 싸움을 다 싸웠다. 즉 거의 이제 죽음의 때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의의 면류관이 내게 마련되어 있으니 나에게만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타나시기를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우리가 말씀 안에서 교회를 이루고 믿음을 세워가고 예수님을 따를 때에 우리는 의의 면류관을 얻는 인생, 또 선하게 세워지는 인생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말씀, 그 능력, 우리를 온전하게 해주고 유능하게 해주며 또 우리를 선하게 만들어지는 그 인생, 그 능력을 믿습니다. 주와 함께 걷고 또 주와 함께 살아가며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그 안에 말씀에 머물게 하여 주시고 또 말씀으로 걷는 우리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